자, 마지막으로 이 두 가지만 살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요 열량 보존 법칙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름에서부터 대충 뜻이 추측이 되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그냥 그거예요. 열량은 항상 보존이 된다. 이동하는 열의 양은 항상 같다. 이런 소리죠. 이제 오개념이 생길까봐 미리 좀 설명을 하자면, 이 열량이라는 게 열평형에서 같이 설명을 했었잖아요. 우리가 방금 마지막에. 그렇다고 해서 이 열량이라는 정의가 열평형을 이룰 때까지 이동한 열에너지의 총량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단순히 열량의 뜻은 그냥 이동한 열에너지의 양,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평형이 됐던 안 됐건 그런 거는 그냥 관심도 없고 생각도 없이 그냥 열에너지가 이동을 했으면 그 이동을 한 열에너지의 양을 항상 열량이라고 부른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뭐 어쨌든 그건 그거고, 그 열량이 보존이 된다. 굉장히 말뜻이 어려워 보이지만요, 쉬운 표현입니다. 좀 예를 들어서 앞에서 했던 또 손대는 거 이거 가지고 설명을 하자면, 선생님 온도가 높은 선생님의 손에서 고온이죠. 고온인 상태 선생님 손에서 저온인 칠판으로 이렇게 접촉을 시킨다고 하면 차가움을 느끼죠. 왜요? 고온에서부터 저온으로 열에너지가 이동을 하니까. 근데 이 열량 보존 법칙이 뭘 말하는 거냐면, 고온인 손에서 저온인 칠판으로 이동하는 열에너지의 양이나 아니면 저온인 칠판에서 고온인 손으로 이동하는 열에너지의 양은 같다, 이 소리예요. 뭐지? 싶다가도 한 번만 더 들어보면 당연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들죠? 맞아요. 그 당연한 걸 말로 표현한 게 열량 보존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칠판으로 방출하는 열에너지나 칠판이 손에게 흡수하는 열에너지나 같다. 이거 되게 말장난 같지 않나요? 당연한 건데? 이제 요거는 우리가 앞에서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라는 거를 공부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비록 역학적인 의미이긴 하지만 그걸 고려하지 않더라도 이 세계에 존재하는 그냥 총 에너지는 항상 보존이 된다라는 에너지 보존이라는 커다란 법칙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거의 어떤 일부 중에 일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열량 보존 법칙은. 다시 말해서 손에서 에너지를 방출해서 이제 저온인 칠판으로 전달이 될 텐데, 이 손에서 방출하면서 전달되는 이 열에너지가 전달하는 과정에서 뭐 손실되거나 새로 생성되거나 이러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전달해주는 열에너지가 그대로 저온에게 전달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거를 좀 더 물리학적으로 명료하게 표현한 게 요거죠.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하는 열에너지의 양과 저온에서 고온으로부터 흡수하는 열에너지의 양은 같다라는 게 열량 보존 법칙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마지막으로는 열역학 제0법칙이에요. 이것도 되게 그럴듯해 보이지 않습니까? 열역학 제0법칙, 막 뭔가 이름이 되게 막 있어 <laughs> 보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처음에 설명했듯이 굉장히 기초적인 기저법칙 중에 하나예요. 쉽게 이해하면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그 3단 논법이라고 들어봤습니까?
A랑 B가 같고 B랑 C가 같으면 뭐도 같다? A랑 C도 같다. 요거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A와 B가 열평형 상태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선생님 손과 칠판이 열평형 상태예요. 근데 그 칠판과 칠판 지우개도 열평형 상태예요. 그럼 뭐랑 뭐도 열평형이다? 손과 칠판 지우개도 열평형 상태다라고 하는 게 열역학 제0법칙이에요. 당연한 거 아닐까요? A와 B가 열평형이라는 건 A와 B 사이에서 열에너지의 이동이 있다 없다? 없다는 소리고요. 다시 말해 열에너지가 방출하고 흡수라는 정도인 온도라는 값이 손과 칠판이 같다는 소리고, 그러면 칠판과 칠판 지우개가 열평형이라는 건 마찬가지로 칠판의 온도와 칠판 지우개의 온도가 같다는 소리고, 그럼 손의 온도가 뭐 36.5도예요. 칠판의 온도도 36.5도예요. 칠판 지우개의 온도도 36.5도예요. 그럼 당연히 손과 칠판 지우개의 온도도 같겠죠? 온도가 같다는 건 열에 이동하려는 경향성이 같다는 소리니까 손과 칠판 지우개도 당연히 무슨 관계가 되어버리는 거야? 열평형 관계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읽으면 너무나도 당연한 말이지만 우리가 이제 열에 대한 개념을 명확히 알고 넘어온 상태니까 아, 요런 지표가 같아짐으로 인해서 당연히 열평형이 될 수밖에 없구나라는 일련의 과정을 읊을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신경 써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결론은 그겁니다. 요런 두 가지 법칙이 굉장히 당연하고 쉬운 말처럼 보여도요. 앞으로 배울 열역학의 나머지 뭐 열역학 제1법칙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기체의 어떤 상태 변화 같은 것도 다루게 될 텐데 그 기저에 깔려있던, 항상 깔려있는 기둥 같은 그런 기본 개념이 요거 두 개니까 요거 두 개는 좀 확실히 눈여겨보고 넘어가는 걸 추천을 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